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가족들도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사연을 통해서 제 마음의 짐이라도 덜어보고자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저에게는 친형같이 가깝게 지내던 친척형이 한 명 있습니다. 나이차가 얼마 나지 않지만 저보다 더 어른스러운 성격 때문인지 친척형을 옛날부터 잘 따르고 했었어요. 친척형이 결혼을 하게 된다는 소식을 전해왔고 명절날 결혼할 여자를 소개시켜준다고 당시 여자친구였던 형수님을 집에 데려온 적이 있어요. 형수님을 처음 본 그날에 저는 정말 그 자리에서 거품 물고 기절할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형수님은 당시에 가족들하고 떨어져 혼자 자취생활을 하고 있던 저와 깊은 사이였던 여자였기 때문입니다. 결혼할 애인이 있다는 건 알았지만 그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로 저의 친척형이라고는 정말 꿈에도 생각해 본 적 없었거든요. 형수님도 저를 보고 많이 당황했습니다. 눈동자가 떨리면서 제 시선을 피하려고 노력하더라고요. 온 가족이 모여있던 그날 형수님은 제 쪽으로는 고개 한번 돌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혹시나 제가 아는 척이라도 할까봐 좌불안석 당황하고 있다는 게 제가 눈치를 챌 정도로 티가 났으니까요. 아무튼 친척형은 그날 저녁에 이제 여자친구도 집에 가봐야 하지 않겠냐며 형수님을 데리고 일찍 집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잠들기 직전에 형수님에게서 문자 메시지가 한 통 왔어요. 제발 우리 관계를 비밀로 해달라고요. 저도 친척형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이고 괜히 가족들 사이에서 시끄럽게 일 만들기 싫다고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형수님하고 제가 만나게 된 건 제가 자취생활을 하면서 대학교 졸업을 준비하던 당시였습니다. 원래는 타지에서 고생하는데 집이라도 좀 괜찮은 곳에서 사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해서 부모님이 조금 지원을 해주셔서 투룸빌라를 월세로 빌려서 살고 있었는데 졸업반이 되니까 공부한다고 어디 놀러다니기도 뭐하더라고요. 일단 졸업부터 하고 나서 신나게 놀 생각이었는데 대학교를 졸업해버리면 부모님 지원도 끊어질 것 같아서 부모님 몰래 살던 투룸빌라를 떠나 작은 원룸촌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월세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돈을 모아서 졸업 후에 놀러다닐 때 쓸 계획이었어요. 그 원룸촌이 학교 근처에 있는 게 아니라 지하철역 근처에 있던 곳이었는데 그러다 보니 대학생뿐만 아니라 혼자서 자취하는 직장인들도 많이 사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아무튼 그쪽으로 이사해서 지내고 있었는데 학교에서 졸업과제 준비한다고 늦게까지 남아있다가 새벽이 다 되어가는 시간쯤에 귀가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제 방으로 올라오는 계단 구석에서 만취해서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여자가 한 명 있었어요. 계단이 층에서 층으로 올라갈 때 한 번 꺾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거기 구석에 쪼그려 앉아 있어서 저는 거기에 사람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그 여자를 발견했을 때 단발마에 비명을 지를 만큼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그런 데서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단을 올라가는 사람은 없을 것 아니에요? 술에 뻗어 있는 여자라는 걸 확인하고 놀란 가슴을 진정시킨 뒤에 그냥 지나쳐 갈까도 했는데 당시에 워낙 뒤숭숭한 뉴스도 많이 나오고 해서 그냥 두고 갈 수가 없더라고요. 무슨 정의감 때문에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작은 센서등 하나로 계단을 비추는 작은 불빛이었지만 그 불빛이 그녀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기에는 충분했습니다. 뇌리에 강하게 기억될 만큼 아름다운 그녀의 외모 때문에 저도 모르게 그녀를 흔들어 깨워보려고 했습니다.
술을 얼마나 마신 건지 아무리 흔들어 깨워도 일어나지 않길래 포기하고 두고 갈까도 했는데 눈을 감고 있는 모습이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뻐서 자리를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다행히 얼마 안 있어서 그녀가 깨어났어요. 정신이 드냐고 물어봤는데 술기운이 아직도 한가득인 건지 눈을 반쯤 개슴츠레 뜨고 있는 모습이 정신을 차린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녀에게 몇 호에 사느냐고 물어봤는데 알려주지를 않아서 계단에다가 실례를 하게 만드는 것보다야 낫겠지 싶어서 그녀를 부축해서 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한참이 지났는데도 물 내리는 소리도 들리지 않고 화장실 문 너머 안쪽은 쥐죽은 듯이 조용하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나 걱정이 되어서 조심조심 문을 열어서 안쪽을 살펴봤는데 다행히 별일은 아니었고 화장실을 가고 싶다던 그녀는 그냥 화장실에서 다시 잠에 들어 있었습니다. 원룸인데 화장실이 커봐야 얼마나 크겠어요. 그 좁아터진 화장실에 낑겨 있는 것처럼 옹색하게 누워있는 모습을 보니 잠이라도 편하게 재워야겠다는 생각에 다시 그녀를 들쳐업고 나와서 그녀를 제 침대에 눕혔습니다. 덕분에 침대까지 빼앗겨버려서 저는 차가운 바닥에서 잠을 청해야 했어요. 다음 날 아침이 되고 나서 아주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저도 피곤했어서 세상 모르고 자고 있었는데 그녀가 저를 걷어차더니 너 뭐하는 자식이냐. 여긴 어디고 나를 왜 여기에 데리고 온 거냐 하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더라고요. 입고 있던 옷도 그대로고 정말 털끝 하나 건드리지 않았다는 건 누구보다 그녀가 더 잘 알 텐데 저한테 그렇게 나오는 꼴을 보니 제가 괜히 도와줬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난리법석을 피는 그녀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제 방에서 잠들게 된 이유까지 설명해주니 그제서야 그녀가 미안해하면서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원룸촌 근처 건물에서 사는 사람이었는데 술에 만취해서 건물을 잘못 찾아와가지고 집에는 결국 못 들어가고 계단에서 뻗어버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녀에게 그래도 만난 게 저라서 다행이지 않겠냐고, 다른 사람이었으면 아주 큰일 날 수도 있었다고 빈정대니 그녀가 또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못하면서 부끄러워하는데 술에 잔뜩 취해서 일어난 사람치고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저도 그녀를 더는 괴롭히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녀를 집에 돌려보내고 나니 한바탕 난리통을 겪은 걸 생각해보니 그녀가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이 원룸으로 이사오고 나서 여자가 드나든 건 그녀가 처음이었고 은은하게 남아있는 그녀가 쓰는 향수의 잔향이 남아서 그런가 그날 내내 자꾸 그녀가 떠올랐습니다. 베개에 묻어있는 그녀의 머리카락 몇 가닥 때문에 제 방에 여자가 다녀갔다는 사실이 더욱 더 진짜처럼 느껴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도 학교에서 밤늦게까지 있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이번에도 그녀가 계단에서 앉아있더라고요. 이번에는 술에 취한 게 아니고 한 손에는 비타민 음료 한 상자를 들고 있었습니다. 도와줬는데 그냥 모르는 척하는 게 실례인 것 같았다고, 그래서 보답이라도 할 겸해서 비타민 음료를 사서 저를 기다리고 있던 거예요. 제가 언제 돌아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냐 물으니 오늘 안 들어왔으면 내일이라도 다시 올 생각이었다고 하는데 그녀는 예쁜 얼굴만큼 됨됨이도 괜찮고 마음 착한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있던 일이나 사과의 문제가 아니고 이미 처음 만난 그때부터 그녀와 저는 서로에게 강하게 끌렸던 것 같습니다.
그날 서로의 연락처를 교환했고 그 뒤로도 그녀가 퇴근 후 저는 학교에서 끝난 후 둘이서 만나 데이트 비슷하게 식사도 같이 하고 영화관도 다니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몇 번 밖에서 만나다가 식사도 언젠가부터 그녀가 직접 차려준 밥을 먹고 영화도 영화관이 아니라 한 명이 겨우 누울 만한 침대에 누워서 노트북을 사용해서 영화를 보고 그런 식이었습니다. 정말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부터는 매일 아침 같은 침대에서 아침을 맞이하는 연인 같은 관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서로 타지에서 느끼는 외로움을 달래주고 힘들거나 기쁜 순간을 함께 공유하는 그런 사이가 된 것이죠. 하지만 직장인인 그녀에 비해 저는 아직 졸업을 준비하는 대학생이었기 때문에 그녀와의 관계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일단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전부 그녀가 부담을 해야 했고 저도 졸업을 앞두고 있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할 만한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날이 갈수록 그녀의 부담은 더해져 갔습니다. 심지어 제가 졸업 후에도 계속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제 전공 과목으로는 취직이 당시에 엄청 어려운 상황이었어서 제가 졸업한 이후에도 그녀에게 금전적인 부담은 계속되게 되었습니다. 그녀도 사실 타지에서 올라와서 돈 아끼며 모을 생각으로 이 좁아터진 원룸 생활을 하고 있던 것이었기 때문에 그녀에게도 저와의 관계가 쉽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그녀와 저는 정말 첫눈에 강하게 끌려불같이 사랑했지만 그때 당시의 현실의 벽을 이겨낼 방법은 전혀 보이질 않았고 결국 자격지심에 찌든 저와 현실의 벽에 부딪힌 그녀는 서로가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합의하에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그녀에게 좋은 관계로 만나는 사람이 생길 것 같다고 이제 우리는 여기서 그만하는 게 어떠냐고 하는 말에 저는 질투심 때문인지 그녀에게 아무한테나 그렇게 다 주는 여자였냐고 심한 말을 하면서 마지막은 좋지 못하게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같은 원룸촌에 살아서 그런지 마주치기 싫어도 마주치는 날이 생기더라고요. 밤늦게 집에 들어가는데 그녀가 어떤 남자와 나란히 서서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저도 그녀를 놓아주기로 생각했고 이 원룸촌에서 지내는 것보다 본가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들어 원룸 생활도 정리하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녀와 같이 걷고 있던 그 남자가 제 친척형이었다는 사실은 당연히 알 턱이 없었죠. 그녀와 다시 만났을 때 그녀는 제가 친형처럼 따르는 친척형의 아내가 되는 저에게는 형수님이 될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오랜만에 만난 그녀는 예전보다 훨씬 아름다웠습니다. 제가 좋아했던 긴 머리, 집중할 때 개슴츠레 뜨는 눈, 여전히 그녀는 그녀였습니다. 친척형과의 결혼식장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녀를 눈앞에 마주했을 때 그때부터 저는 가족 모임에 일절 참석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형수님이 된 그녀를 마주칠 용기가 나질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몇 년의 시간이 흐른 뒤 저도 결국 원하던 직장에 취직하게 되었고 다시 원룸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처음 만난 그때처럼 형수님을 제가 사는 원룸 계단 앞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처럼 술에 취한 채 형수님은 제가 혼자 살던 그 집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형수님이 저를 찾아온 이유가 궁금했지만 저는 아직도 질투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가정이 있으신 분이 여기까진 웬일이냐며 빈정대고 그녀를 무시했죠. 형수님은 제 말이 끝나자마자 눈물을 그렁이면서 자기한테 이러지 말라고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형수님은 저와 그렇게 헤어지고 나서 저를 잊은 적이 없다고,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제 친척형에게 끌린 것도 어딘가 묘하게 저와 닮아있는 모습 때문이었던 것 같다고 말하며 결혼 전부터 결혼 후에도 저를 잊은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친척형이 제 대신이 될 거라 믿었지만 제 친척형은 친척형일 뿐 제가 아닌 걸 알았다고요. 저는 형수님에게 나도 형수님도 그대로지만 가장 크게 달라진 게 있지 않느냐. 이러면 안 되는 거 우리 서로 알고 있는데 이러지 말자고 한마디 했어요. 친척형이 알면 안 되지 않냐고 물으니 친척형이 현재 출장 중이라는 소식을 말해왔고 형수님도 저를 용기 내서 찾아온 거라고 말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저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는지 형수님을 꽉 안아버렸습니다. 제 품에 안겨있는 형수님은 여전히 제 기억 속의 그녀였어요. 업무 특성상 친척형의 출장이 잦기 때문에 형수님은 형님이 출장 갈 때마다 길어도 두 달에 한 번씩은 저희 집에서 그때 못다 이룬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어디에도 말할 수 없는 사이란 것도 알고 있고요. 하지만 시간이 허락하는 한, 상황이 허락하는 한, 오랫동안 저를 마음에 품어온 그녀와 그녀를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어온 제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이 관계를 유지할 생각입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나중에는 가족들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야 할 시간이 오겠지요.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